현대인의 고질병 좌골신경통. 앉을 때 다리 저리고 찌릿하다면 혹시 좌골신경통일 수 있습니다. 모르고 방치하는 분들이 엄청 많다는 거. 방치 후 허리디스크로 발전, 그때는 후회해도 늦겠죠. 좌골신경통은 허리에서 엉덩이 그리고 다리 뒤쪽까지 찌릿하거나 타는 듯한 통증이 퍼지는 병이에요. 특히 앉을 때 심해지거나 기침만 해도 아프다면 의심해봐야 합니다. 치료는 어떻게 할까요? 스트레칭과 가벼운 걷기. 아, 물론 너무 무리하면 안 돼요. 온찜질로 근육 이완, 약물치료, 진통제, 소염제도 도움이 될 수 있겠죠. 통증이 너무 심하다면 도수치료나 신경주사도 고려해 볼 수 있어요. 혹시 이런 증상이 이 주 이상 지속된다면 망설이지 말고 병원에 방문하세요. 좌골신경통, 그냥 뒀다간 허리디스크로 악화될 수도 있다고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엔텔릭스 코리아.